불법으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죠. 파라핀이라든지 바세린들, 뭐 립스틱, 안연고들, 뭐 이런 것들 녹여서 이어게 되는데, 이게 이제 음경에 대한 뭐 상식이 있고 뭐 해부학적인 게 있어야지 문제가 없게 놓을 수가 있는데, 냄비에다가 그 열 가해 가지고 녹여 가지고 주사기로 빨아들여 가지고 그 뭐 하다 보니까 뭐 발기 조직에도 들어가서 뭐 발기부전이 나는 경우도 있고, 혈관에 싸버려 가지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썩어버리는 경우도 있고, 이쪽은 많이 였고 이쪽은 적게 였고 하고 뭐 별의별 모양이 다 나오죠. 이렇게 불법 이물질 여놓으면 어디 가도 또 환영도 못 받아요. 누가 좋아라 그랬어요. 맨날 하면 다치는데. 가장 좋은 것들은 이제 이렇게 피부 여유가 많은 사람들, 그리고 뭐 포경수술을 안 했다든지, 그리고 어 국소적으로 있는 경우들은 뭐 간단하죠. 음, 그 부위만 제거하고 연결해 버리면 되니까, 이런 것들이 가장 그나마 다행인 케이스. 안 좋은 케이스들은 전체적으로 다 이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경우들, 그런 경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싹 제거하고 음낭에서 피부를 돌려 이어서 이제 음낭 피판술을 해서 이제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이제, 이제 마지막 케이스인데, 음낭에도 이물질을 이어가지고 쓸 수가 없거나, 음낭이 작은 사람이 있어요. 작은 사람. 그러면 이걸 커버를 못 하잖아요. 그런 경우는 이제 하복부 피부나 아니면 허벅지 피부들을 해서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 거죠. 요즘은 재료들이 워낙 많이 있어요. 확대 재료들이 옛날처럼 뭐 실리콘이나 이런 거 말고도 자연스러운 재료들이 많거든요. 인체 조직으로 만든. 그래서 제발 이런 거 하지 말고 병원으로 와서 태어났을 때부터 컸던 것처럼 보이게 하는 자연스러운 재료들이 많으니까 와서 상담받고 하세요.